부천와드 이우향자매 적극적인 인내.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기다립니다. 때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미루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고 싶어 할 때도 있습니다. 말씀에 말씀을 교훈에 교훈을 더하여 인내라는 값을 치르고 얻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녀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기다렸습니다. 야곱은 7년 동안이나 라헬을 기다렸고 유대인들은 고향으로 돌아가 성전을 재건하기까지 70년을 바빌론에서 기다렸습니다. 니파이인들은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는 표적을 기다렸으며 조셉 스미스가 리버티 감옥에서 겪은 고난은 어느 때까지 자신을 그렇게 두실지라며 의문을 품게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간절한 소망을 얻기까지 얼마나 오랫동안 견디셨는지요? 시련이 극심한 뒤 축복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저는 간증으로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축복을 주실 때 우리가 얼마나 인내하고 견디는지 보고 계시며 그분의 시간에 그분의 방법대로 응답하십니다. 고난의 시기가 지난 후에야 역사하여 주신 주님의 손길을 인식하게 됩니다. 20대 초반 제가 교회 들어온 지 몇 달 안 되었을 때 친구들 몇 명과 혈액 검사를 해야 하는 일이 있었는데 친구들은 교회 다니면서 GL 말씀에 따라 커피도 술도 담배도 녹차나 콜라도 먹지 않는 제가 친구들 중 가장 맑고 깨끗한 피를 가졌을 거야 라고 얘기했고 저도 은근히 그런 결과를 기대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당시 친구들과 저는 별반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소 민망하고 친구들보다 뛰어난 게 없어 실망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친구의 기대는 세월이 흘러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현재 친구들보다 제가 달려도 피곤치 않고 걸어도 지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좋은 결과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며 꾸준히 인내하며 견딘 뒤에야 결실이 맺어짐을 수년이 지난 지금 간증이 되었답니다. 기다리는 것은 어렵습니다. 때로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자녀들도 인내를 통해 얻는 값진 배움을 느끼기도 전에 우리가 기다리지 못해 자녀들이 성숙해지고 잠재력을 발현하는 기회를 빼앗게 되는 잘못을 범할 때가 있습니다. 인내는 적극적으로 기다리며 훌륭하게 견디는 것입니다. 인내는 우리의 신앙이 온전하게 되는 과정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에 인내는 주님의 명하신 대로 기다리는 과정 속에서 더 많이 성장합니다. 우리가 인내로 주님을 기다린다면 우리의 부르짖음을 주님께서 들으실 것입니다. 인내를 통해 배우는 교훈은 우리의 성품을 발전시키고 우리의 삶을 높이며 우리를 더 행복하게 해줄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하게 될 때까지 계속해서 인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